아이유는 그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과 예술, 그리고 감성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깊이 있는 가사와 감동적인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녀가 걸어온 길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유의 음악적 여정, 그가 부른 곡들의 의미, 그리고 그녀가 대중과 어떻게 소통해왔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시간 분량으로 아이유의 생애와 음악을 통해 그가 어떻게 성장하고 음악적 색깔을 형성해 나갔는지 다루겠습니다. 아이유가 부른 대표적인 곡들, 그녀의 활동 및 팬들과의 관계까지 폭넓게 탐구할 것입니다. 아이유 음악적 여정과 성장의 이야기. 아이유는 이천팔 년 십일월 십팔 일 미리 준비된 사람을 발표하며 대중에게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앨범은 당시 가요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녀의 시작은 그 자체로 음악적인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아이유는 그저 소녀 가수로 출발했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이유의 음악적 스타일은 대중가요의 전통적인 틀에서 벗어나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아이유가 첫 번째로 주목받은 순간은 바로 이천십 년에 발표된 앨범 릴에서 비롯된 좋은 날이었습니다. 이 곡은 당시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그녀를 대중적인 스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좋은 날은 단순한 사랑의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 노래 속에 담긴 가사와 아이유의 목소리에서 사람들은 진심을 느꼈고 그 당시에 아이유는 그만큼 노래와 감정의 결합을 잘 이끌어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기술적인 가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그 자체로 깊은 울림을 주었으며 아이유는 노래로 세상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갔습니다. 아이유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곡은 바로 너랑 나입니다. 이천십일 년 발표된 이 곡은 그 당시 아이유의 스타일을 대중에게 확실히 각인시킨 곡입니다. 너랑 나는 그 특유의 경쾌한 멜로디와 함께 아이유가 가진 감성을 잘 전달하는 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너랑 나는 아이유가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명확히 보여준 작품으로 그녀가 자신만의 매력적인 목소리로 부른 곡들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곡은 단순히 사랑을 이야기하는 노래가 아니라 사랑의 두 가지 감정을 절묘하게 담아내는 곡이었습니다. 너랑 나를 통해 아이유는 그 감성적인 목소리와 가사로 대중과 깊은 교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유의 음악에서 또 중요한 변화를 일으킨 곡은 분홍신입니다. 이 곡은 아이유가 기존의 귀엽고 청순한 이미지를 탈피하고 좀 더 성숙하고 감성적인 스타일로 변화를 시도한 작품이었습니다. 분홍신은 그 시기 아이유가 보여주고자 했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고 있었고 아이유의 음악 세계가 점차 확장되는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곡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그저 담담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며 대중과 소통하는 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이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한 또 다른 중요한 곡은 아이와 나의 바다입니다. 이 곡은 아이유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곡으로 그녀가 감성적인 가사와 멜로디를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 나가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은 아이유가 성숙한 아티스트로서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더욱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노래를 부르게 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아이와 나의 바다는 단순히 아이유가 부른 곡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음악 세계를 한 단계 성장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유가 부른 또 다른 대표적인 곡은 팔레트입니다. 이 곡은 이천십칠 년에 발표된 앨범 팔레트의 타이틀곡으로 아이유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숙을 드러냈습니다. 팔레트는 아이유가 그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립한 결과물이었으며 이 곡에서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소녀 가수가 아닌 성숙한 여성 아티스트로서 자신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팔레트는 아이유의 목소리와 가사가 잘 어우러지며 그만큼 진정성 있는 감동을 팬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또한 밤편지는 아이유의 음악에서 가장 섬세하고 감성적인 노래 중 하나로 그 가사에서 아이유의 마음과 감정이 진심으로 전달됩니다. 이 곡은 아이유가 팬들에게 보내는 편지와 같은 형태로 그녀의 목소리가 전하는 메시지가 깊이 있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밤편지는 그 시기 아이유의 인생과 음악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곡으로 그녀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상기시켜주는 작품이었습니다. 아이유는 또한 다양한 장르에서 시도를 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 가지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녀의 색깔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대중의 취향을 만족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유의 감정선과 이야기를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음악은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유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감성적이고도 성숙한 아티스트로서 그동안 그녀가 부른 곡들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노래의 의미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아이유는 음악을 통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